자, 이제 옆머리 상고일 때 이 그라데이션이 잘 나오는 것과 잘 못 나오는 원인을 먼저 파악해보고 그거에 대해서 비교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잘 못 나오는 경우입니다. 왜 잘 못 나오는지. 자, 먼저 그 남자들이 이제 튀어나와서 지저분해지는 구간이죠. 이 구간, 버섯머리처럼 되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이 부분이 많이 남아있을 때, 많이 남아있을 때, 그리고 이제 그라데이션이 올라가는 구간, 시작점 구간이 너무 깊이 파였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깊게 파였어요. 그 다음 터치, 영 점 팔 터치 했습니다. 법칙대로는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볼 때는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죠? 근데 이렇게 한번 보실까요? 그러가 어떻게 됐죠?
음, 많이 티났어요.
요렇게 튀어나와 버린 걸 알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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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가 많이 남기고, 그러니까 여기가 길고 여기가 짧게 잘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라가 이상하게 되죠. 이쪽은 정석대로 한번 해볼게요. 반대쪽은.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네. 커피 한잔 하세요. 이쪽 구간이 정상적으로 많이 잡혔을 때 가이드 구간이 잘 잡혔고요. 잘 잡혔고, 그라데이션 시작 구간이 너무 높이 안 올라가고요. 딱 멈춰서 보십니다. 시작 구간 멈춰서 자른 다음 얘가 이렇게 빗이 각도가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요거를 빗을 꼽고요. 빗 등치기 비슷하게 이렇게 들어볼게요. 그러면서 맞춰 나가 볼게요. 여기 튀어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조금 길다시피. 그런 다음 터치. 그런 다음 영 점 팔 터치.
그럼 지금 역가위질을 안 했을 때입니다. 시작을 안 했을 때 이쪽 모양을 한번 보실게요. 이쪽 모양.
음.
이쪽하고 확실히 다르죠?
음.
이쪽은 확실히 튀어나왔죠?
툭툭. 음.
근데 이쪽은
음.
역가위질까지 하면 완벽하겠죠?
음, 음, 음.
네, 이런 모양 차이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시작 구간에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꼽으면서 등을 살짝 들면서
음.
이쪽을 조금 더 길게 해주는 겁니다.
음.